Let's go, let's go.
에?
이스페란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누가 이거 누가 골드예요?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저 골드인 것 같은데?
제가 골드 같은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그래요?
제 거.
따라따따라.
아, 쌍바님 지금 플레라고 누가 골드냐고 하신 거예요?
아, 아,
<laughs>
아, 진짜.
아니 그냥
아.
아, 골드
아.
플레이.
무시한다 이거죠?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그냥
아하하하.
저기 에바 형님의 역고 플레잖아요.
어,
역고 플레.
아, 맞다.
음.
오, 반갑습니다.
호호.
좋아, 한 번에 한 걸음씩. 타이밍 괜찮았죠? 좋아, 준호. 필요한 도구는 다 준비됐어.
뿜뿜.
5, 4, 3,
가봅시다.
갑시다.
저.
2, 1.
안녕하세요.
목표 잠금 해제까지 30초.
아주 최고 속도.
좋아, 좋아.
2, 1.
오늘도 즐거운 솔 되세요.
마오가?
네.
아.
호그 자리야.
아니야. 호그.
아니야.
어, 아니야.
오.
아,
무시무시하네.
제가 도와드릴게요.
리퍼래 저거. 그거 있어요?
잠금 해제.
잠깐만.
그러죠.
메르시.
아이고, 야, 씨.
오,
우리
괜찮아, 괜찮아.
아, 쟤네 잘한다.
상관 없어요?
어, 단단하네. 잠깐만.
속도를 내볼까요? 제가 도울게요.
빼야 될 것.
네.
네.
살짝 이쪽으로.
어허.
뒤로 잡아볼게요.
오, 에반 뒤에 있구나.
아 자리야 필인데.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니, 와.
잠깐만.
형님 방 안에 또 야! 살았어?
아, 원일, 원일, 원일.
살았어요. 살았어. 살았어.
뒤에, 뒤로 오면 살짝 힐 가능. 아, 잠깐만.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우리 다, 안 돼.
나 끌려가?
어디서 왔어요?
끌렸어.
불리해요.
아야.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오!
아이고, 이거 이끌리네.
<laughs> 목덜미 끌려간대 형님. <laughs>
<laughs>
이거 레전드다. 아, 이거
약간 옷걸이 입기처럼 끌려간대.
누가 잡았거든?
내가 힘낼 수 있을까?
<laughs>
아, 유튜브에서 보면 진짜 웃기겠다, 이거.
이런 소리는 하지 말아야지.
아, 미치겠다. 잠시만.
일어나세요.
어우 씨.
어, 나이스, 나이스, 주방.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 넣었어, 다 넣었어. 힐 줄게, 힐 줄게, 힐 줄게.
와.
오.
이쪽에 적이에요.
어, 뭐야, 자리야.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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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지렸다. 제가 화물 밀게요.
네.
어.
위풍당당.
어허,
바리케이드를 미는 중이에요.
<laughs>
아, 웃겨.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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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나와 어디서 나와.
정면.
정면? 오케이, 오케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이면 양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양쪽, 양쪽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양쪽 다인 걸로.
네. 아, 그렇네요.
해도 해도.
많이 그렇 위쪽.
궤도다, 궤도다. 나이스.
호그.
어?
없어요. 호그 반.
네, 네, 네. 이거, 아,
안 갈래. 저 아래다가.
그 앞에 호그 이거 안 되겠.
미안해. 안 갈래, 씨.
아,
아, 미안.
어? 아, 거기를 갔어야 되는데. 아, 나 안 갈래.
아!
나 거기 안 갈래.
못 썼어.
우리.
아, 이번 판 에바님 이렇게 자꾸 죽어. 근데 왜 이렇게 안쓰럽게 죽어.
미치겠어. 안 돼.
아.
불쌍해.
자, 우리 힐러 없어요?
가고 있습니다.
네.
저 바리케이드가 이동 중이에요.
아, 너무 웃겨.
어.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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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다이브야, 다이브. 야, 깨끼!
괜찮아.
에이.
아우, 저거는, 내가 안 되겠다.
어.
대박. 되나?
컷.
된다! 된다, 된다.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끼 빼고, 호그 궁 빼고 이겼어. 뒤에! 뒤에 마우가
안 돼. 어.
뽕은 예상 못.
아.
우와. 어허.
저기 궁 다 빠졌어, 상대.
네, 좋아요.
야.
잠깐, 야스 형! 오케이. 괜찮아. 다시 와.
아, 마이크 끄고 계시구나.
네. 오케이, 오케이.
리얼리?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가고 있습니다.
하이퍼링을 배치했어요. 제가 보고 있어요.
이거 자리야 뽕 가야겠다.
어, 네.
네.
상대 것도 조심해요.
네.
갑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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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힐 밴 안 들어가? 와.
오, 반.
혼자 다 잡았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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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뭐야.
메르시.
나이스, 나이스.
왜 자탄 하나 하고 뽕하고만 끝냈네? 그래?
네. 좋아요, 좋아요.
이들?
네.
그리고 곧 3개, 나머지 3개 차이요.
네. 궤도도 금방 차겠다.
네.
보루스의 눈이 너희를 지켜본다.
탱크 가지고.
오는 거 한번.
그래.
여기서 한타 이기고 가죠.
네, 좋아요. 나이스 주방.
다리 들어와요.
온다, 온다.
무서워?
뒤 조심. 마오간데 저 올해는 못 볼 거예요.
빨리 딴 거로 바꿔야겠다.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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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메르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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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메르시. 됐어. 작전 성공.
Nice. 좋아요, 좋아요. 여기다가. 쟤네 힐 조합 둘 다 바꾼다.
네.
저도 이따 야타 할게요.
네.
자탄을 왜 안 쓰지?
그러게요.
자탄 한 번도 안 썼는데?
아끼고 있나 보다.
아끼다 똥 되는데?
아니, 언제 쓸라는 거지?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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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준호 제가 잡을게요.
같이 노래.
준호 못 잡았어요.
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마오가.
비디엔 중.
Nice, nice, nice.
오, 나이스.
뭐하고 죽을 때 소리를 왜 이렇게 많이 내? 나이스.
아, <laughs> 방금 쌍바 그냥 지나갔는데. <laughs> 와.
뒤에 키리코?
뭐야, 이 새끼.
조심.
뭐야, 뭐야, 뒤.
네.
어디였어? 어디였어? 캐릭터 어디야?
어디 갔음?
화물 좀만 더 깊숙이?
여기 위에 있다. 네.
역전?
네.
오케이.
우리 우이, 우이, 우이. 나이스.
역전.
우리 이제 망치 있고.
나 막 없는데 아직.
아, 이제 아직 없지만, 아직 없지만.
아, 왜 내 브리핑을 그대가 해요? <laughs>
죄송해요. 아, 맞다, 깜빡했어요. 예, 아직 없지만
희망사.
아, 떨어졌어.
교체합니다.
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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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영웅 죽지 않아요.
약간 조심.
어우, 네.
궤도 꽂아요?
뺄게, 뺄게, 뺄게.
나이스.
우리가 우위여서 괜찮아요.
아,
궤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궤도, 나이스 궤도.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어, 아까 썼다.
아.
아, 도망가야겠다.
아, 여기 자탄도 썼네.
아, 어떡해.
어떻게 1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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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1,
어.
아,
2, 3대1.
우리 가.
우리는 궤도만 썼고 저기 두 개.
따라오세요, 누나.
오케이, 교환 많이 봤어.
어디.
따라오세요.
후.
교환 많이 봤어.
네, 좋아요, 좋아요.
망치 있고.
Let's go, let's go, let's go.
이 진짜 망치 있음.
2층 먹을게요, 저는.
저 망치 있어요.
네. 아, 진짜 있음. <laughs>
2층.
하나, 둘. 하나.
하나?
아, 뭐야. 맞돌 안 됐어. 아, 나 힐.
메르시, 메르시.
되나?
네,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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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괜찮아, 괜찮아, 야스 괜찮아. 살려줄게. 아, 못 살려요.
나 죽는다.
빨갈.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석양 조심, 석양 조심.
아! 저기, 아, 봤는데.
봤어요.
딱 저기 앞에서 우리 막을 수 있나? 우리 앞에서?
오이.
빨리 가면 돼.
이쪽으로 이쪽으로.
죽어서도 비벼야 돼. 죽어서라도.
비벼, 뛰어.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
내가 또 꽂아줄게. Nice, nice, nice.
아.
너도 망치니?
응.
라인필, 라인필.
꺼져! 꺼져!
나이스, 나이스.
꺼져! 다 꺼져 그냥!
뭐 있어?
자리야.
우리 우이다.
자리야.
아싸. Nice, nice.
자리야.
됐다.
자리야 뒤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Nice.
자리야 뒤에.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자리 아직 뒤에 있어요.
나 죽는다. 나 죽어.
죽어도 돼요.
아이고.
제가 살릴게요.
살려줘요.
우리 우이야. 안 밀어도 돼.
오케이.
아, 미는 게 낫나? 아, 좀 미는 게 낫겠다.
어,
됐다.
밀지 마. 안
아, 네.
밀지 말죠? 밀지 말죠?
밀지 마, 밀지 마.
너무
여기서 지키죠.
밀지 말죠?
멀어가지고. 네네.
여기서 지키죠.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여기서 지켜요.
안 밀어, 안 밀어.
여기서 지켜요.
아니 이거 미인데?
여기 놔둘게요.
오케이.
여기 뒤돌아올 수도
여기서 지켜요.
네.
있어서요.
안 움직이게.
안 움직이게.
어어어어.
달려라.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아, 갈 수가 없네.
온다 온다.
<laughs>
왔다 왔다.
됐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전략이 좋았다.
좀만 더 밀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오, 다행이다.
전략이 좋았다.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로봇이. 아.
빙이었다 이거. 와.
아, 너무 웃겨. 아, 이거 아까 에바님 끌려가던 게 제일 웃겼네.
네?
<laughs> 아, 진짜 날아가다가 끌려가.
<laughs> <laughs>
<laughs> 나 무슨 만화 보는 줄 알았어. <laughs>
나이스.
아, 메르시 일로 나올 줄 알고 화강 졸로 날렸더니 안 나왔네.
<laughs>